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주혁신도시 오장동 함흥냉면 황금옥입니다. 어, 연락처는 공육일 삼삼일 오공사공이고요. 어, 이렇게 CGV 영화관 건물 일 층 안쪽에 있습니다. 오장동 함흥냉면은 물냉면 팔천 원, 비빔냉면 팔천 원, 회냉면 만원, 삼계탕 만원, 쌍어탕 팔천 원, 해무침 만 오천 원, 만두가 육천 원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예약 문의는 공육일 삼삼일 오공사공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에, 이게 새롭게 오픈한 것 같고요. 어, 일요일 제가 밤늦게 에, 와서 영상을 찍고 있어서 손님이 지금 많이 좀 없네요. 어, 일요일 밤늦은 시간이라 어, 사람도 많이 좀 지나다니지 않고 있고요. 음, 새로 뭐 공상파전 이렇게 뭐 형성됐고요. 벌크 커피숍 이렇게 예, 있습니다. 옆으로 파주 닭국수, 파주 닭국수 이렇게 형성되어져 있고요. 그린골프, 그 다음에 옛날 전통 육개장 한방 보쌈 전문점 어, 이렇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저 여기는 한 번도 들어가서 먹어본 적이 없어서요. 다음에 한번 들어가서 맛을 한번 봐보고 싶습니다. 음, 이렇게 예, 영화관 건물에 새로 생겨서 어, 옛날 전통 육개장 한방 보쌈 전문점하고 황금옥 생겨서 한번 맛 한번 봐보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어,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